Lesson one의 Page sixteen 보겠습니다. These failures, 이런 실패들이 cannot only motivate us, 우리를 motivate us, 저 motivate, motive라는 말이 우리가 동기로 쓰잖아요. 그죠? 그것의 동사화인 것 같아요. 그죠? Motivate us, 우리를 동기부여할 뿐만 아니라 to find a successful way 하도록요. 그런데 잠깐만요. 저 motivate가 us, 우리 목적어한테 to 하도록 motivate 한다는 거겠죠. Successful way. 또 to 부정사가 나와요. 그죠? To accomplish a goal 인데 자, 이 to 부정사. 자, 지우고 다시 갈게요. To 부정사가 두 개 나옵니다. To find a successful way까지가 하나의 to 부정사겠죠? 그 다음 하나의 to 부정사 덩어리가 또 to accomplish a goal 까지가 또 to 부정사겠죠? 자, 요 to 부정사 두 덩어리가 이렇게 쓰여도 되는지 왜 저렇게 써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고 얘기해 주시고요. 자, 더 갈게요. But also, 하지만 또 뭐도 해준다. Help us to grow in wisdom and in spirit. 자, 여기 또 to 부정사가 나옵니다. 요 grow in wisdom and in spirit. 네, 요거 좀 설명해 주시면 돼요. 요 to 부정사 세 개의 덩어리가 역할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요 페이지는 좀 짧거든요. 그래서 추가 미션 하나 더 드릴게요. 여기 motivate라는 동사, 이 동사들의 사용법. 사실, 자, 영어가 어려운 것 중에 대표적 이유는 동사의 사용법 때문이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자, 쌤이 이 페이지에서 강조하는 이 동사들의 사용 방법을 친구들한테 설명해주면, 그래서 다시 말하면 동사를 쓸 줄 안다면 우리는 문장을 쓸 줄 안다랑 거의 비슷한 말이 되는 거거든요. 음, 문장을 쓸 줄 안다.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문장을 쓰고 그걸 소리내면 뭐다? 영어를 한다. 끝나는 거죠. 영어는 참 쉽습니다. 뭘 할 수 있으면 동사의 사용법을 안다면 동사의 사용법을 친구들한테 설명해 주는데 어릴 때부터 학원에서 배웠던 그 기계적인 이상한 문법들 있죠. 뭐, 뭐, 뭐 형식이다 뭐 이런 거에 굳이 집착 안 해도 됩니다. 근데 뭐 일, 이, 삼, 사, 오 형식 뭐 이런 말을 써서 설명하는 게 나는 더 편하고 더 괜찮은 것 같다면 써도 되는데 그런 문법 용어에 집착 안 하고 나만의 방식으로 설명해도 좋다 이 얘기입니다. 자, 계속 갈게요. 자, 어쨌거나 어쨌거나 실패는 뭘 한다? 우리를 성장하게도 하고 뭐 동기도 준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 토니 모리슨이라는 사람이 이 페이지의 주인공인 것 같고요. Began writing, 쓰기 시작합니다. 자, began writing. 자, 요 동사도 사용 방법을 좀 알면 좋겠습니다. 그죠? Began writing. 언제예요? When she was in college, 대학생 때. But she did not produce anything good enough. 자, anything good. 자, anything good. 좋은 어떤 것. 자, 그것이 anything을 수식하는 구조인데, 딱 enough가 다시 그것을 수식하는 하는 구조죠. Anything good enough to publish. Publish 할 만큼 좋은 걸 만들어내지 못했대요. 자, 요거 뭐 쉬운 단어들로 되어 있는데 꽤 어렵네요. 그죠? Anything good enough to publish. 자, 요 어순도 간단하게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순.
For many years. 수년간 대단한 걸 만들지는 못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 her troubled marriage. 자, 이제 결혼 생활도 좀 트러블이 있었나 보고 divorce, 그래서 이혼도 했나 보고요. And 그리고 life, 삶인데 as a single mother로서의 삶이네요. 그러니까 single mother로서의 삶은 made it even harder, 더 어렵게 만들었다, for her to write. 그녀가 쓰는 걸 더 어렵게 만들었다 하고요. At thirty-nine, she published. 자, publish는 자, 요것도 요 동사도 쓰는 방법을 같이 설명합시다. 그래야 다른 동사들과 먼저 비교가 될 것 같아서요. publish라는 동사도 설명해 주시고요. 사용 방법을. She published the first novel. 자, 첫 소설이 삼십구 세. 그러니까 비교적 이제 늦게 데뷔했다라는 내용인 것 같아요. First novel 삼십구 세에 이제 출간하셨고요. The Bluest Eye. 요거 이제 기울여서 써야 되는데 쌤이 그냥 썼네요. 작품의 제목은 어떻게 italicize, 기울여서 쓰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건 쌤이 실수예요. 자, 그리고 그것은 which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것이 바로 이 첫 책이겠죠. 첫 소설이겠죠. 그 소설은 received, 받았습니다. 자, received 동사니까 사용 방법 설명해 주시고요. Mixed reviews, mixed reviews. 이건 뭐 여러분들 스팀 해본 사람들은 알죠? 어, 그러니까 뭐 호평도 있지만 혹평도 있는. 그리고 did not sell well in there. 자, 여기 sell은 좀 다른 것 설명해. 여기가 논리적으로 여러분 맞는지, 이게 논리적으로 맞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Did not sell well이라고 하는지 다르게 표현해야 되는 거 아닌가? 논리적으로 이거 좀 오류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게 오류가 아니라면 어, 왜 이렇게 쓰는지 좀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비슷한 사례가 또 있지 않은지 설명해 주면 좋겠습니다. However, 하지만 all her hardships, 그녀의 모든 고난 할까요? 고난들은 <clears throat> added depth. 자, add라는 동사도 쓰는 방법 좀 찾아주시고요. Depth to her novels, novel에 depth, 깊이를 더했답니다. 그리고 encouraged to improve, improve 하도록 improve. Improve도 찾아주시고요. Her writing skills를 그러니까 그 고난 때문에 이 사람이 소설의 깊이가 더해지고 스킬도 더 올랐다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Later in life, 이제 그 이후에서 삶의 그 이제 후반부겠죠. 거기서 모리슨은 wrote masterpieces such as Song of Solomon, Beloved and Jet. 자, 이것들 다 이제 italicize 해야 되는데 작품의 제목이라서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In nineteen ninety-three, she became the first African American woman, 첫 번째의 이제 아프리카계 미국인 여성이 되었나 봅니다. 뭐한 to receive the Nobel Prize in Literature. 자, literature에서 첫 번째로 이제 받았다고 합니다. Become, became, become의 과거형 became도 어떻게 쓰는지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